뭐 좀 주면 좋아서 막, 뭐 이러고. 그러니까 양반은 뭐 있어도 이게 옳은 건가 아닌 건가, 이걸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마음을 먹어요. 근데 밑에 사람들은 뭐만 주면 좋다고 받아. 그 안에 독약이 들었어도 받아. 기뻐해. 알겠죠? 그래서 양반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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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반이 가지는 정신을 옛날에 뭐라고 그래요? 구사도. 이걸 기독교에서는 구사도를 뭐라고 그러지? 기독교에서는 구성령. 구성령이라고 그러는데 구사도는 사람이 행동을 할 때 반드시 아홉 가지를 생각하고 하나를 해야 돼. 여기 가서 신발을 하나 사야 되겠다. 백화점에 가서. 그러면 갈 때 아홉 가지를 생각하고 가야 돼. 그러니까 내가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저게 배운 거야. 그러니까 행동을 하나 하려면 꼭 아홉 번을 생각해야 되니까 복잡하긴 해요. 그래도 그걸 한 번도 안 한 일이 없어. 생각해야 돼. 첫 번째가 뭐죠? 첫 번째가? 어? 아니 그렇게 배가 고파서 다 까먹어버려요, 그래? 첫째가 이게 아홉 가지인데 첫째가 시사명. 사물을 볼 때는 뭐같이 봐라? 밝게 봐야 돼. 그러니까 이게 시사명이야. 사물을 밝게 봐라. 그러니까 두 번째는 청사총. 들을 때는 들을 때는 뭐하고 들으라? 총명하게 들으라. 청사총. 그 다음에 말을 할 때, 말을 할 때는 뭘, 이게 생각사자야. 뭘 생각하라? 말을 할 때는 뭘 생각해야 돼요? 자, 봐요. 여기 있잖아. 사랑해. 말을 할 때 명랑하게 하고. 이게 사랑. 말을 할 때 밝게 하고, 얼굴을 밝게 하고, 재물을 남한테 밝게 주고, 마음을, 행동을 밝게 해라. 이 네 가지 있잖아. 그거와 같이 여기도 사, 구사도는 사람이 양반이 행동을 할 때 아홉 가지를 거친 다음에 행동을 옮겨라. 그럼 뭔가 보자고. 언사, 말을 할 때는 남한테 중심 있게 해라. 충성되게 해라. 충성되게. 그 다음에 행동을 할 때는 네 번째, 행동을 할 때는 뭐 하라? 뭘 생각해요? 생각사자. 공손하게 해라. 행동을 할 때는 공손하게 해라. 그 다음에 사업을 할 때, 사업. 사람이 사업을 할 때 뭐 생각해야 돼요? 사사. 사업을 할 때는 경천애인을 하라는 게 하늘 공경할 경자. 이거는 공손해야 돼. 사람이 행동할 때는 공손하면 되는데 사업을 하는 자가 공손하다고 되냐? 안 돼. 부도나. 사업을 하는 자는 공경, 하늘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늘. 경천애인. 사업하는 사람은 반드시 경천애인을 해야 돼. 하늘을 공경하면서 사람을 어떻게 하라고요? 사랑하라. 경천애인. 그러니까 사업을 하는 자는 이거 해야 돼. 그러니까 붓장사가, 붓장사가 아니고, 어? 어떤 장사꾼이 있는데 어떤 선비가, 가난한 선비가 와가지고 뭘 사러 왔어요? 가난한 선비가 뭘 사러 왔다고? 어? 붓을 사러 왔다 이 말이야. 그러면 붓장사가 경천 애인을 사사경 하냐, 그 사업하는 거 아니야? 사업을 하니까 장사꾼 기질로 하면 안 되는 거야. 장사꾼 기질로 장사하는 사람 다 망해. 항상 장사를 하더라도 사업가 기질로 해야 돼. 붓을 사러 왔는데 가난한 선비거든. 붓을 하나 더 주는 거야. 초를 사러 와서 선비가 초를 하나 더 주는 거야. 아니, 저는 하나밖, 하나밖에 없는데요. 그러니까 아, 당신은 집안이 어려우니까 공부를 더 많이 하시라고 내 촛대를 하나 더 줍니다. 이 초, 초가 아까워서 공부를 못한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내 초를 하나 더 주니까 매번 초를 살 때마다 하나씩 내 더 줄 테니 공부 열심히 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과거급제했어. 그래가 나중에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집에 불이 나가지고 그 사람이 억울하게 누명을 써서 몰려갔어. 그리고 그 사람이 사또가 됐어. 그 사람 구해줘 안 구해줘? 저 사람이 너한테 사기를 칠 사람이냐? 이 나쁜 놈아. 그놈이 범인이야. 그래 그 사기로 몰린 그 사람이 그 맨날 그 초, 초 하나씩 더 준 그 공으로 그 사람이 거기서 목숨을 구해. 그 사람이 사또로 나타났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업을 하는 사람은 항상 뒤를 생각해야 돼. 후손을 생각해야 돼. 내 손자 생각해야 돼. 내 정손자 생각해야 돼. 맞아, 맞아요. 어디 그냥 당장 돈만 많이 벌어가지고 뭐 골프 치러 다니겠다고? 그러면 인간들이 바본 줄 알아요? 그 사람 결국 죽어. 그 사람 결국 망해. 알겠습니까? 네. 돈을 벌을 때는 여기 뭐라고 그랬냐? 보세요. 돈을 벌 때는 사자 다음에 덕사의가 있어요. 덕. 얻는 것이 있을 때는 뭘 생각하라? 옳은가 그런가를 생각하라. 의를 생각하라. 저게 의로운 돈인가 아닌가를 생각하라. 내가 장사해가지고 가난한 선배한테 초 한 자루를 더 줘가 공부 좀 더 열심히 하라고 줬다. 그러면 그 의로운 거 맞아 안 맞아? 의로운 짓을 해가면서 돈을 벌어야 돼. 그러면 덕사의. 그런데 돈만 주면은 덜컥 받아먹다가 공무원들, 정치꾼들처럼 쫓겨나 안 쫓겨나? 그 나라 망하는 거야 지금. 지금 엘에이는요.
시장이나 미국의 시카고 시장이 잡혀가고 막 이래요. 왜? 시를 엄청난 빌딩이 뉴욕보다 더 많아, 시카고가. 그런데 시카고 시가 적자가 나가지고 화장실에 청소하는 사람이 없어요. 화장실을 못 들어와, 공중화장실을. 휴지가 이만큼 쌓여 있어요. 그 왜 그렇겠어요? 그 거대한 미국이. 지자체 단체장들이 도둑질을 막 있는 대로 해먹어버린 거야. 예산을 지 멋대로 다 닦아 써버려가지고 시장을 십 년 이상 한 사람들이 그렇게 사고를 해. 많이 챙겨버려. 맞아, 맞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캘리포니아 주하고 시카고 쪽하고 그런 데는요, 적자, 적자가 나가지고 다른 주에서 도와야 돼. 공무원들이 그냥 수도해버려요. 알겠습니까? 네. 우리나라 지자체 이거 없애야 돼요? 안 없애야 돼요? 없애버리고 대통령이 청렴한 공무원들을 내리보내. 왜 이래야 되냐? 공무원은 일억을 먹으면 징역 사형 무기야. 징역 십 년 이상인데 지자체 단체장은 뽑힌 사람 맞잖아. 그 사람은 돈을 암만 많이 먹어도 징역을 그렇게 많이 못 가. 공무원이 아니니까. 그래 안 그래요? 형을 세게 안 먹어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네. 공무원은 일억을 먹으면 사형까지 가요. 그런데 투표로 뽑힌 사람은, 지자체 단체장은 만약에 서울시장이, 국민이 서울시민이 뽑은 사람일 경우에는 아무리 뇌물을 먹고 돈을 챙겨 먹어도 형을 많이 안 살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임명한 공무원일 때 서울시 예산이 지금 이십삼 조야. 근데 옛날에 대통령이 뽑은 시장이 할 때는 육 조가 들어가서 일 년 사용하는 돈이, 이 시장은 돈 십 원만 먹으면 가는 거야. 그런데 지자체 단체장, 국민이 뽑아낸 시장은 이 돈을 지 마음대로 써가지고 지가 좀 챙겨도 법에 크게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그러니까 여러분 지자체 이거 해체해야 되고 안 해야 되고. 대통령이 청렴한 공무원을, 공무원 생활을 오래 가지고 청렴한 사람을 서울시장, 부산시장, 광주시장 딱딱 안겨나면 나라가 살림살이가 제대로 되는 거야. 여러분들은 노인수당에다가 국민배당금 백오십만 원씩 받으려면 지자체에서 나가는 예산 맨날 정부에다가 예산 돌려주세요. 예산 내려주세요. 그리고 공사는 대대적인 걸 만들어놔. 청와대보다 커, 시청사가. 뭐하는 사람들이야? 그 돈은 국민들한테로 돌려줘야 돼. 맞아, 맞아요.
지자체 민주주의 너무 좋아하지 말아요. 알겠습니까? 네. 강력한 지도자가 나와서 그 지자체가 먹어치우는 그 돈, 그 뭐 다리 하나 놨는데 백억짜리를 시장에 놓고 모자라니까 국가에 가서 돈 내놔라. 이게 뭡니까? 알고 보니까 그 업자가 누구하고 나중에 걸려 들어가, 시장이. 다 연관돼 있었어. 이거요. 음, 내가 내 입에서 말 나오면 또 다음 대통령 못 나가니까 이 정도로 할게요. 알겠습니까? 내가 대통령 되고 나면은 내 카리스마가 미국 대통령도 못 건드려. 알겠습니까? 어? 어? 색사원. 색. 색은 여자요. 여자를 대할 때는 뭐 하라고요? 따뜻하게 대하라. 어. 여자를 대할 때는 따뜻하게 대하는 사람이 양반들이야. 그래서 우리 동네 옛날에 어릴 때 양반집은 여자한테 소리 지르는 남자를 본 적이 없어. 양반들은 그래. 근데 밑에 있는 종들은 맨날 싸워. 부인하고 맨날 싸워요. 막 그릇이 깨지고 막 난리가 나. 근데 양반 동네는 부인한테 시비 거는 남자를 못 봤어. 곳간 열쇠도 부인이 가지고 있고, 일체 쌀이 떨어져도 마누라도 바가지를 닥닥 걸고, 그러면은 남자가 가서 쌀가마를 가져와서 채워줘. 그래서 쌀띠지에 가서 쌀띠지를 안방 거기 마루에다 갖다 놔 거야. 그래서 바가지 소리만 나면은 남편은 아, 쌀을 가져와야 되는구나. 곳간에 쌀이 없는 사람은 어느 친구 집에 가서 쌀을 뺏어와야 되노. 이걸 연구하는 거지. 그러다 글을 써, 글을 읽다가 그만두고 음식 구하러 가야 되는 거야. 맞아, 맞아요. 그래서 부인이, 여보, 쌀 떨어졌어. 이런 부인은 옛날에 존재하지가 않았어. 가능한 공부하는 남편 심기를 건드리면 부정 탄다는 거야. 그러니까 바가지 소리를 세게 내, 그냥. 그러면 이 신, 신랑은 벌써 알아들어. 그냥 부부가 말이 필요가 없어. 그걸 갖다가 이심전심이라고 그래. 이심전심. 이 이심전심으로 옛날 어른들은 살았어요. 무슨 말인지 알아요? 이심전심. 그냥 마음으로 서로 통하는 거예요. 엄마가 미국에 가 있는 유학생이 아들이 있는데 엄마가 오래간만에 미국을 딱 가보니까 방에 라면 껍데기가 산더미처럼 쌓여있어. 그 청소도 안 해. 그리고 라면만 먹어가지고 그 무슨 지방이요? 트랜스 지방. 몸이 엉망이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하고 엄마가 말하겠어 안 하겠어? 엄마가 죄인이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러니까 아들 끌어안고 우는 거야. 아들도 저 엄마를 오랜만에 보니까 끌어안고 우는 거야. 라면 그 이야기는 꺼내지도 않아. 그래 안 그래요? 그러면 이심전심이야. 야, 엄마가 반찬 못 해줘서 미안하다. 이 소리밖에 할 말이 더 있어요? 네? 이거를 우리는 뭐라고 그래? 이거를 뭐라고 그래요? 이심전심을 뭐라고 그래?
불교에서 잘 봐요. 불교는 선, 선과 뭐가 있어요? 교가 있어. 알겠죠? 교는 부처의 말이야. 부처의 말. 선은 뭐예요? 부처의 마음이야. 부처의 마음 맞아 안 맞아요? 선은 부처의 마음이야. 맞죠? 그래서 이걸 염불하게 되면은 부처의 마음과 부처의 경전을 동시에 읽는 걸 말해. 알겠죠? 그걸 계속 읽다 보면 석가모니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마음을 따르는 종교를 선종이라고 그러고 경전을 따르는 종교를 교종이라고 그래. 그래서 불교는 교종과 선종으로 나눠져 있어. 알겠죠? 그러니까 선을 하는 교종이 조계종이야. 대한불교 조계종은 부처의 마음속으로 들어가겠다는 거야. 염을 위주로 하고 교를 위주로 하는 종교는 불, 부처를 위주로, 부처의 경전을 위주로 해요. 경전을 번역하고 보급하고 이걸 위주로 하고 성경을 많이 보급하는 거지. 그런데 여선을 위주로 하는 사람은 예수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거야. 예수님 마음속으로. 율법이고 나발이고 그거는 다 필요 없는 거야. 맞아, 맞아요. 아까 말한 법이 바로 요거야. 그래서, 그래서 석가모니의 십계명 하면 그게 법이야. 기독교의 십계명 하면 그게 법이잖아. 간음하지 마라. 제일 밑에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마라. 아홉 번째 거짓말하지 마라. 여덟 번째 도둑질하지 마라. 일곱 번째 간음하지 마라. 여섯 번째 살인하지 마라. 다섯 번째 불효하지 마라. 안식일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지 마라. 어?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지 마라. 어? 우상을 섬기지 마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이렇게 전부 다 하지 말아야. 하지 마라. 차단하라. 차단하라. 이거 전부 차단. 그러니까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마라. 거짓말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살인하지 마라. 불효하지 마라. 안식일, 안식일을 어기지 마라. 어? 하나님을 망령되이 여기지 마라. 우상을 섬기지 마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열 가지 맞아 안 맞아? 불교도 똑같아. 불교도. 불교는 뭐예요? 불교는, 불교는 뭐? 불교는 첫 번째가 뭐예요? 어? 살생하지 마라. 살생하지 마라. 막 이게 시간이 없다. 쓸, 쓸 필요 없네. 어. 살생하지 마라. 투도하지 마라. 도둑질하지 마라. 어? 사음하지 마라. 사음은 뭐예요? 간음하지 마라. 이거 다 있어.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어? 망언하지 마라. 망언은 이망자야. 이망자. 쓸데없는 소리 지껄이지 마라. <laughs> 기여하지 마라. 그 다음에 기여야. 기여는 무슨 기자요? 어? 이 기자야.
기억하지 마라. 어. 이래가지고, 예, 저, 어, 그러니까 이 열 가지가 요 밑에는 이제 요 탐하지 마라, 화내지 마라, 어? 어리석지 마라. 그 열 가지가 쫙 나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전부 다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법에. 맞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 법도 이거야. 그래서 이 법을 내세우는 자들은 다 법 때문에 망해. 맞아, 맞아요. 예수의 마음으로 들어가라 이거야. 그러니까 유대인들 보고 예수가 그러잖아. 내, 너희가 율법을 위해서 사람이 있냐? 사람을 위해서 율법이 있냐? 이 말은 예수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어가야지 하나님의 법에 매이지 마라. 맞아, 맞아요. 똑같아. 그래서 이 선과 불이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염과 불을 동시에 외워. 그 천수경을 마음으로 소리내서 외우면 염불이 돼버려. 맞아, 맞아. 아, 이거는 공통으로 해야 다들. 그러나 선을 위주로 하는 종교, 교를 위주로 하는 종교는 확실히 차이가 있어요. 알겠죠? 그러나 석가가 이런 말을 했어. 마음이 없는 교가 어디 있으며 교가 없는 마음이 어디 있겠느냐. 알겠어요? 그러니까 석가모니가 한참 설법한 다음에 제자들이 부처님 그 설법이 어떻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언제 설법을 한 일이 있냐? 내 마음을 보여줬을 뿐이다. 맞아, 맞아. <laughs> 알겠죠? 네. 나는 너네들에게 설법을 한 사실이 없다. Huh Kyung young이가 여러분한테 설법했나요? 아니요. 여러분은 내 강의를 통해, 강연을 통해서 내 마음을 보고 있는 거야. 알겠죠? 알겠죠? 그래서 사단도 됐고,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뭐요? 의심스러운 거 있으면은 뭐든지 남한테 물어라 이거야. 의사문. 의심스러운 거 있으면 남한테 꼭 물어야 된다. 맞아, 맞아요? 의사문. 아홉 번째가 뭐요? 분한 마음이 생기면은 환란을 항상 생각하라. 맞아, 맞아. 분사란. 분한 마음이 있을 때는 반드시 재앙이 온다. 환란이 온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남편한테 분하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안 돼. 아, 내가 남편이 나한테 욕을 했으니까 남편 업장이 늘어나고 나는 업장이 줄었다. 맞아, 맞아. 나는 오늘 복 벌었네. 그래, 안 그래요? 남편도 얻어맞아 혹이 났다. 그러면 야, 남편은 이제 복이 이만큼 없어졌네. 나는 복이 이만큼 붙었네. 혹이 하나 붙었네. <laughs> 이래야지 억울하다, 분하다 이게 있을 수 있나? 그런 어리석어서 그런 마음을 갖는 거야. 맞아, 맞아요. 누구든지 와서 날 때리면 나는 억울한 게, 그러니까 예수가 그러잖아. 왼뺨을 때리면 하나 더 때려달라. 왜?
이왕 복 짓는 김에 많이 지어달라고. <laughs> 알겠죠? 그 말이 일리가 있는 거야. 분한 마음은 반드시 재앙을 몰고 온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분하거나 억울한 마음이 있으면 돼, 안 돼? 시어머니, 시어머니한테 분한 마음을 가지면 돼, 안 돼? 시어머니가 때리면 하나 맞아. 욕을 하면 들어. 그냥 아, 나는 복을 지었구나. 나는 시어머니한테 대들지 않았으니까. 시어머니는 막 화풀이를 했으니까 죄를 지은 거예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아홉 가지를 생각하는데 기독교에서는 이걸 사랑, 희락, 화평, 인내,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래서 아홉 가지야. 시간이 없어서 쓸 수가 없어. 바빠서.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사람이 하나의 행동을 하는데 여자한테는 따뜻하게 대하라. 의심스러운 거 물어봐라. 분한 마음은 절대 갖지 마라. 사업을 하는 자는 항상 하늘을 생각해라. 어? 행동을 할 때는 공손하라. 말을 할 때는 충성되게 해라. 거짓말 하지 마라 소리야. 충자는 보세요. 가운데 중자에 마음심이 있으니까 중심이 있어라 이 말이야. 충청도 사람들이 중심이 있다 이 소리야. <laughs> 알겠죠? 충청도는 청풍명월이라 그래. 중심이 있어요. 알겠죠? 호남 쪽으로도 치우치지 않고 경상도 쪽에도 치우치지 않고 항상 천안상거리에 앉아가지고 경상도 사람이 올라오면 경상도 사람 비 맞춰주고 전라도 사람 올라오면 전라도 사람 비 맞춰주지. 그래서 어느 한쪽 편 들었다간 충청도로 안 가버려.